예예예.
네, 이해해줘요. 두 달 뒤 가는데.
뒤에 드론 들어왔다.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아, 뒤에 이리 다 들어왔다. 다 들어왔다. 우리 문 앞에 문 앞에 슬래지.
확인.
잡어.
뒤가 로밍 한 번 있어야 돼. 로밍 한 명 있어야 돼.
나 갈게.
지금 계단 작게 올라간다. 계단 올라간다. 어, 아마루 박았다. 아마루 이 층 박았고.
에이알씨.
지금 슬래지 열었고. 수류탄.
아, 지금 죽었어.
나도 뒤로 갈게. 나도 로밍 갈게.
아, 아마루.
아, 나 벅한테 죽었어.
오지마 오지마.
아마루 잡.
아, 나 죽었다. 워든이
아,
인 죽었어.
디퓨저 여기 있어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이구 야야야.
디퓨저 구석에 국자에 하나 일 층 올라온다. 나 잡으러.
어, 동시장전.
아, 죽은 줄 알고. 아, 아 물총 진짜 씨.
진짜 개물총이라니까.
와, 당연히 죽은 줄 알고 그냥.
이 정도 맞았으면 진짜 죽을 뻔했다. 진짜 안 죽었다 이거.
일단 드론 구멍 shield 있고.
멜롯이 있고요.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Bomb has been located.
나 위발 발키리 있나요?
아, 이거 뭐야? 짱로 짱로에 짱로에 shield 있어. 짱로에.
상황에 shield 있다고요?
짱로에 shield 있어. 위에 위에 나왔다 나왔다. 저기 나왔다. 그거 터뜨리고 있어.
아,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지금 서재 복도도 있고.
드론보다 뒤졌어.
밖에 cam이 있어? 어떻게 나, 알고 나온 거야?
위발 계속 지키지? 위발 계속 지켜요 이거.
Defuser has been recovered.
여긴 안 보여.
아, 이발 지킨다. 큰일났다.
찾았어. 하나 하나 찾았고. 서버 안 좋다.
서재 블루 계단 내려갔 블루 계단 내려갔어요.
국자에 있는 거 같다. 전리품 국자에.
발키리 blue 계단 내려갔어요.
전리품 국자에 smoke 있어. 전리품 국자에 smoke.
발키리 blue 계단 내려가서 그 이후 행적 몰라요.
국자 smoke, 국자 smoke?
오릭스 지하 trapdoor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주방에 주방.
빰빰빰 빰디 빰디 빰디.
아, 나
빰디 빰디.
뭐야?
이 층 올라왔다 서재 쪽. 짱로비 조심, 짱로비 조심.
Four last stop standing.
Planting.
그 님 머리 위에 템 살아있어요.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서재 서, 아니 서재래. 이 층, 이 층에 발키리, 이 층에 발키리. 짱로비, 짱로비.
에이스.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뭐야, 에이스야?
Keep an eye out for Op fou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
쎄하다 뭔가.
너무 실각.
아, 피카 짤.
Nice.
노마드 무기고 복도까지 왔었어요.
보고 있어.
에이스 죽었고 디퓨저 안방 외부.
Op four has located a bomb.
큰 창, 큰 창.
You know what to do.
어, 반피.
안 죽네 이게.
먹었어 하나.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아, 이거 방패 방패 뚫리려 해. 뭐야 이거?
노마드 어디 있지?
Be advised, Op four has
구름다리 구름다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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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located a bomb.
넘었다. 넘었어 넘었어. A야 잡았어?
어, 잡았어.
노마드, 노마드, 노마드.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아 뭐야 이게. 아 A 안에 A
Leave now.
어, 큰 창.
안에랑 그거 A 안에랑 큰 창 밖에.
빨리 들어.
A 안에랑 큰 창 밖에.
나, 나 가서 슈퍼 던질게.
우리 돌고 있어. A 안에 있거든. A 안에 왼쪽 구석에.
정문 앞에 있는 거죠?
A 안에 왼쪽 구석 왼쪽 구석. 어 거기 거기.
손 보는다.
죽어. 어, 들어오는 거 보고 있어. 야, 그 테이바 밑에 들어올게. 들어왔다. Nice.
어.
내 거 아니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어, 중계 올 것 같은데?
이거 금고 해치 열렸어요.
좋다. 살려주세요.
도론이 내가 낙하 볼게.
이거 미라골도 열리네.
금고 해치랑 엘리베이터 해치 다 열렸어요.
도론이 서버 이거 해치 좀 ping 한 번만 써주세요.
해치야?
여기 해치 좀. 아,
A bomb has been located by
아, 해치 안에. 사이트 안에 해치, 사이트 안에.
잡았어, 잡았어.
Defuser drop 아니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에이스 잡았어요. 애쉬는 애쉬 남았나?
디퓨저 여기, 디퓨저 여기.
애쉬 죽었어. 애쉬 대셔 죽었어요.
어, 지하, 지하, 지하. 어.
디퓨저 여기 drop이야.
반피, 피반.
어디 있어요?
중간쯤 왔어요. 반피예요, 반피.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left.
예.
Time limit reached. A bomb has been located by
웨스트 레펠? <coughs> 웨스트 레펠 잡아볼까?
Op four located a bomb.
아,
깬 거 어디야 이거?
갈게.
고독 밟았다. 어디?
야나 대기장소, 야나 대기장소, 야나 대기장소 hiding 하는 곳. 뭐 고독 뽑고 있어. 지금 에이스 야나 둘 들어왔어요. 야 연다, 삼병 연다, 삼병 연다, B 삼병 연다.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에이스 야나 지금 대기장소.
아, 내가 죽었어.
뭐야, 지하 있어요?
아니요, 일 층, 일 층. 전기.
One shot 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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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비, 불비, 불비. 일 층 로비, 일 층 로비, 일 층 로비.
난 뭐 한 거지?
찍을게, 찍을게. Ping 찍을게.
아, 아 뭐야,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불비.
한병 안 보고 있어. 그냥 가.
Op four has placed a bomb. Destroy it.
까비.
Nice. 대표도 딸피예요.
어, 쪽방 안에, 쪽방 안에 오른쪽, 오른쪽 구석. 쪽방 안에.
나 들어가서 오른쪽이야?
아니 완전 오른쪽. 어 쪽방 아니.
아니 왼쪽이잖아.
Five seconds.
Second first.
Hey, hey you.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Hey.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뭔 소리야 이거?
창 외벽 열리는.
One shot, one shot 맞는 거 아니야?
아니 좀비한테 텐탄 맞았어요. 그 좀비한테.
동계에 뭐 깔았네.
아, 관계 안
Spotted.
Nice nice.
이거 매버릭
잡은 거 조피아 같은데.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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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벽, 벽.
있어.
위치 좀 바꿔주면 안 돼?
차고 이렇게 차고 난간으로 드론 올라왔고요. 차고 빈 거 지금 확인했습니다. 그 외벽 어, 외벽에서 이렇게 매버릭 지지네요. 다 뒤졌어요.
어 어디 치는 거야?
외벽 외벽.
모르겠어요. 차고 들어왔다. 아, 들어왔어. 차고 나 계단 들어왔어. 차고 둘.
Now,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빙. 이거 wallbang 때려. 있나?
Wallbang?
라운지 있는 사람? 어, wallbang 때려. 이거 보고 있어. 서 있는 거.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오, 슈칼리 있었네.
차고 이 층 droning 중. 차고 이 층에서 droning 중. 외벽 칼리.
아직도 하고 있어요?
네. 이거 아, 껐, 껐어. 드론 껐어.
아, 못 잡았다.
아! 차고 이 층 다 밀었어요.
This area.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외벽 외벽. 외벽에 아, 들어왔어.
Zone, you
뒤 뒤.
어?
Last operator standing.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뭐라고?
뭐야?
방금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몸으로 튕겨.
그러니까 두 번째 두 번째 수류탄이 저 맞고 뒤로 날라.
뒤에 있는 칼리가 수류탄 맞고 죽었다고?
네.
네. 튕겨나갔어.
Eliminated.
뭐라고?